오, 야, 근데 이거 때리면서 이렇게 이동, 야, 이거 이동기가 진짜 좋아. 야, 이러면 진짜 또 레벨업이야? 이거 받고 95%. 야, 이것도 진짜 애매하다니까. 사냥할 때 창내 공격도 범위가 얘는 또 안 맞잖아 지금. 우리가 원래 약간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는데 안 맞잖아요. 뭔가 이상해. 전혀 상처받지 않습니다. 어? 레벨업 했네? 248레벨 달성했어. 4번이면 끝나네 레벨업. 이벤트링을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의 테네브리스 가죠. 오케이, 한 200개 썼거든. 이렇게 테네브리스 반지는 일단은 윗잠재 9% 아랫잠재 공격 10 했습니다. 아카이롬을 잡아서 설마 안 나오진 않겠지? 메커를 먹어야 되는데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야, 죽어라. 안 나왔지? 제가 이럴 줄 알고 예전에 한번 실패했던 거 있거든요. 혹시 몰라서 챙겨놨었는데 잘 됐네. 야, 사냥하다 먹은 이노센트 쓸게요. 성공. 펜던트 토드 하겠습니다. 쓸만하네요. 야, 전투력 813만인데 방무가 미쳤네? 왜 이렇게 낮지? 우와, 찍어도 낮네. 혼란을 틈타서 어빌리티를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추댐 잠궈놓을게요. 보공이 됐다! 보공 상추댐. 전투력이 847만이거든요. 야, 올랐어. 근데 애초에 방무가, 얘는 스킬에 방무가 있어가지고 얼마나 오르는지 정도만 확인해볼게. 장점일 수도 있어. 이게 때리기만 해도 방무가 91이니까 전투력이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지윌 되거든요? 이지윌 체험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대신에 그 전에 간단하게 이지 루시드부터 때리고 그 다음에 가도록 할게요. 링크를 안 바꿨었네. 다시 보여줄게요. 전투력의 차이는 없습니다. 방무가 1% 정도는 증가했네요. 제가 훈수를 받았는데 공격할 때 파도랑 섬광 좀 써달래요. 아, 이게 섬광이고 이게 파도거든. 섬광이 텔포 판정이 있다고? 슉! 와우! 야, 미쳤는데? 야, 멀리서 써도 돼? 아, 몹으로 텔포한다고? 나사 빠진 텔포기. 제가 배웠는데 손이 너무 아프면은 하나의 스킬을 delete로 옮겨서 같이 누르라고 하거든요. 왼손의 부담을 좀 줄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부담을 갖겠습니다. 루시드부터 맛을 보겠습니다. 대신에 반짝이는 파란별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방무가 87이네요. 4, 5, 6, 더블 연타. 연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컨제를 막 누르다가 근데 오야, 나 피 왜 이래. 아, 야, 죽겠다. 아, 죽었다. 후딜 때문에 반응을 못했네. 에? 언제 나왔지? 본캔. 아, 잠깐만. 아, 이거 은근히 불편해. 나도 멈추고 싶었는데 안 멈춰져요. 야, 이걸로 점프했으면 됐어. 하나 배웠다. 야, 코리어. 이지루시드는 강캐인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강캐 같지 않아요. 그냥 개기다가 극딜 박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극딜이 없잖아. 극딜이 훨씬 좋아. 저의 전투력이 생각보다 높아가지고 한 750만 언저리면은 이지윌이 됐던 기억이 있거든요. 850만이니까 도핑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지윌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도핑하세요. 포뽕이 없었다고? 야, 포뽕이 안 돼 있었네? 포뽕을 시킬 수 있을 거야. 기다려봐. 그러면 치트키 쓰겠습니다. 선택 아케인 심볼을 줍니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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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전투력 877만이 됐습니다. 포스가 10이 딸리거든요. 두 개만 찍을게요. 일단은 전투력 좀 내려갔지만 아케인 포스를 찍어야 돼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자, 좀 더 모아서 나중에 보공 찍을게요. 그 다음에 S 바꿨지? 딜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 야, 죽기 싫어. 야, 그래도 몸이 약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그냥 피하는 컨트롤은 제가 그래도 한번 연습을 계속 하겠습니다. 왜 죽었지? 그리고 얘는 그냥 제 생각에 그냥 때리다가 그냥 슉 가서 또 때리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왜냐 평딜 직업이라 든든하게 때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때리다가 얘 딱 다시 넘어와서 또 때리고, 이런 식으로 그냥 생각을 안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원래는 막 이게 막 딜 막 계산하고 해야 되잖아. 귀찮은데 얘는 그냥 스페이스바 편하게 하세요. 까고 지나가지 마. 에? 아니 뭐 해주는 거지? 야, 그니까 뭔가 죽는 게 있어. 말로 표현하기 힘든, 잘 죽는 게 있긴 해요. 뭔가 신중해야 되는 캐릭터예요. 뭐해? 아, 습관적으로 눌렀어. 1페이지 4번 죽었던 적 처음인데? 뭐 방금 내가 실수했지만. 아, 근데 시간대가 좀 애매하게 통과를 하거든요. 19분 얼마 남았는데 조금 빡셀 것 같습니다. 그럼 빡딜 넣으면 돼. Bind 5, 6. 야, 이거 쓰고, 야, 이거 던지고 떠떠떠떠떠떠 하다가 죽냐? 아, 한번 이걸로 생명 연장하고 낼게요. 이러다가 가끔 살 때 있거든. 아, 죽었다. 아, 이런. 근데 이러면서 스페이스바 충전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확실히 딜은 넣기 편해. 1페보다. 가장 기초. 얘 공격할 때 넘어간다. 야, 근데 2페이지 딜 훅훅 들어가는데? 야, 근데 이거 때리면서 이렇게 이동, 야, 이거 이동기가 진짜 좋아. 좋은 건 좋다고 해야 돼. 손가락만 뒤지게 아픈 보이지? 그리고 손가락 아픈 것도 진짜 알고 하면 덜 아파요. 그 사람의 체감이라는 게 있잖아. 알고 하는 거와 모르고 하는 거 다르거든? 몸에서 준비를 하나봐. 야, 얘는 왜 이렇게 달빛 게이지가 잘 차지? 12분 40초. 12분 40초? 약간 빡셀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이번엔 바로 써주네. 행운의 여신을 내게 미소를 짓는군. 야, 얘가 은근히 강캐일 수가 있는 게 이동기가 개빠르거든요? 자, 테스트 해볼게요. 이건 피하고, 아, 야, 후딜, 후딜! 야, 후딜! 야, 후딜, 후딜! 아, 지금도 후딜! 의외로 강캐일 줄 알았는데 아닐 수도? 이동기 배운 거인데 여기서 왜 안 써지지? 얘 섬멸이랑 파동과 같이 쓰면 겁나 빠르거든요? 평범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익숙하지가 않나봐. 텔포 직업 이걸 그냥 텔포라고 생각하고 플레이할게요. 이렇게. 이게 낫겠다. 오케이, 난 텔포다. 오케이, 텔포라 생각하니까 심리적으로 편안해졌어요. 자, 이제 버프를 한번 모아볼까요? 네, 버프 진짜 후딜 너무 심합니다. 창섭이 형, 이거 타이밍 좋아요. Bind. 그냥 때릴게요. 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떠 하고, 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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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제. 이거 던지고, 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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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제. 스페이스바 이동, 이동, 이동. 오, 좋은데? 오, 얘 딜 왜 이렇게 잘 들어가냐?
아! 아! 야, 이거 후딜! 럭키 다이스는 안 되네? 약간 억울한 게 럭키 다이스 후딜 있네요? 이마 때 뺏겼다고? 아, 그러면 너프 당한 거야? 원래 됐었어? 아니, 그게 말이 돼? 그게 직업이야? 그러면 뺐으면 안 되지. 최후의 극딜 간다. 3, 4, 5, bind, 6, S, W 연타. 그 다음에 컨트롤 C 연타에서 깔끔하게 클리어. 역시 별거 아니네요. 아, 근데 제가 이거 이동기는 조금 아직 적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야, 때리면서 이동기 뭐야? 타수가 많아서 금방 부셔지네? 아무튼 뭐든 간에 그 이동하는 게 은근히 적응이 안 돼, 적응이. 때리면서 이렇게 이동한다는 게 생각이 좀 변화된 게 이제 적응을 하니까 재미는 있는데 재미는 있는데 아, 이거 뭘 표현할 방법이 없네? 근데 추천하기 좀 힘든 캐릭? 야, 이런 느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의 스트라이커 이지윌도 격파했고, 이제 아마 다음 영상부터는 이거 아티팩트도 조금 찍어볼 예정이긴 해. 그래가지고 좀 더 높은 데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높은 데를 가게 된다면 영상 올려드릴게요.